여러분, 혹시 비행기 탈 때마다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공항만 오면 이렇게 힘들까? 줄은 왜 이렇게 길고, 짐은 왜 이렇게 무겁고, 좌석은 왜 늘 불편할까? 젊은 사람들은 가볍게 다니는 것 같은데 나는 공항 한번 다녀오면 여행이 아니라 고생만 한 것 같고 괜히 몸만 더 축나는 느낌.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비행기 타는 게 설레기보다 부담으로 느껴지기 시작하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정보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65세가 넘으면 공항과 항공사에서 이미 준비해둔 배려와 제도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 누구도 먼저 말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항 어디에도 65세 이상 어르신은 이렇게 하세요 라는 안내문은 없습니다. 방송에서도 나오지 않고 직원이 먼저 설명해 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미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음에도 젊은 사람들과 똑같이 줄을 서고 똑같이 기다리고 똑같이 돈을 더 내고 계십니다. 이건 민폐가 아니라 권리를 쓰지 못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항공사 내부에는 특별 배려 승객이라는 분류가 따로 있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시스템 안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대상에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배려는 가만히 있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없는 것처럼 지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비행기 탈 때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차분하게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요령이 아닙니다. 꿀팁도 아닙니다. 이미 존재하는 제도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말하면 받을 수 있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여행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항공사 직원이 먼저 알려주지 않는 조용한 정보들입니다. 하지만 한번 알고 나면 다음 비행부터는 몸도 마음도 지갑도 훨씬 편해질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가장 먼저 공항에 들어서자마자 어르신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그 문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줄 서는 문제입니다. 다음 부에서는 65세 이상이면 왜 굳이 긴 줄에 서지 않아도 되는지, 그리고 어떤 말 한마디로 상황이 바뀌는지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비행기 타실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항상 가운데 자리일까? 왜 다들 편해 보이는데 나만 불편할까? 이게 운이 없는 게 아닙니다. 타이밍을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항공사 직원도 먼저는 절대 안 알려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알고 나면 다음 비행부터는 몸이 확실히 덜 힘들어집니다. 1. 65세 이상은 먼저 타도 되는 사람입니다. 먼저 꼭 하나 짚고 갈게요. 65세 이상이면 우선 탑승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건 부탁이 아닙니다. 민폐도 아닙니다. 항공사 규정에 있는 정식 권리입니다. 그런데 왜 다들 안 쓰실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무도 먼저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항 방송에서도 안 나옵니다. 안내문에도 없습니다. 직원이 먼저 어르신 먼저 타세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직 걸을 수 있는데 괜히 말 꺼내면 민망하지 않을까? 하지만 여러분, 우선 탑승은 몸이 아픈 사람만의 권리가 아닙니다. 나이가 기준입니다. 이렇게만 말하시면 됩니다. 체크인할 때 또는 탑승 게이트에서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하세요. 제가 65세가 넘었는데 혹시 먼저 탑승할 수 있을까요? 이 한 문장으로 오래 서 있을 필요 없어지고 사람들 밀치며 들어갈 필요 없어지고 좌석에서 정리할 시간도 여유가 생깁니다. 비행은 탑승부터 편해야 도착해서도 덜 힘듭니다. 2. 좋은 좌석이 풀리는 진짜 시간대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처음 듣는 이야기라고 하십니다. 좋은 좌석은 예약 빨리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항공사 시스템은 출발 직전에 한번 크게 움직입니다. 그 시간은 언제냐면요. 출발 35시간 전. 이 시간에 노쇼 좌석, 취소된 유료 좌석, 앞줄 좌석들이 조용히 풀립니다. 그리고 이 좌석을 누가 먼저 받느냐? 바로 혼자 여행하는 사람, 짐이 적은 사람, 그리고 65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많은 분들이 난 이미 온라인 체크인 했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괜찮습니다. 좌석은 체크인 후에도 바뀔 수 있습니다. 출발 35시간 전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세요. 이 타이밍을 아는 사람은 같은 비행기, 같은 돈 내고도 전혀 다른 컨디션으로 도착합니다. 3. 3. 혼자 여행하시는 어르신은 더 유리합니다. 이건 내부 이야기인데요. 항공사 좌석 배정 시스템은 한 자리 비우는 걸 훨씬 좋아합니다. 2명, 3명 붙여야 하면 배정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한 분 혼자 여행, 남은 좋은 자리 하나, 조용히 배정. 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앞줄 통로 좌석에 혼자 앉아 계신 어르신 꽤 많습니다. 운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 예고. 지금까지 들으신 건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짐 때문에 돈 내지 않아도 되는 방법, 공항에서 걷지 않고 이동하는 방법, 말하면 나오는 서비스, 말 안 하면 사라지는 혜택, 이걸 하나씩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모르면 손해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 끄지 마시고 다음 이야기까지 꼭 이어서 들어주세요. 혹시 비행기 타실 때 짐 때문에 돈 내셨다면 이건 꼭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기 전날 밤이나 여행 가방을 싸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 보셨을 겁니다. 아이고, 또 무게 초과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것 좀 빼야 하나, 저것은 두고 가야 하나? 특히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들은 짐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김치 조금, 반찬 조금, 옷 한 벌 더 챙기다 보면 캐리어가 금방 무거워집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짐 무게가 조금만 넘어가도 추가 요금 내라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셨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10만 원 가까이. 여행 시작도 전에 괜히 돈 버린 기분 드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이면 짐을 더 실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부탁이 아닙니다. 혜택도 아닙니다. 이미 정해진 기준입니다. 문제는 단 하나, 아무도 먼저 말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항 어디에도 어르신 수화물 추가 가능, 이런 안내문 붙어 있는 거 보신 적 없으시죠? 직원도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님이 묻지 않으면 굳이 꺼낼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사실은 받을 수 있었던 혜택을 그냥 돈으로 내고 지나가십니다. 이게 얼마나 아까운 일인지 조금만 계산해 볼까요? 왕복 비행입니다. 갈 때 한 번, 올 때 한 번. 수화물 추가 요금 2편도 5만 원만 나와도 왕복이면 10만 원입니다. 이 돈이면 여행지에서 식사 두 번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모르고 그냥 내고 계셨던 겁니다. 일부 항공사에서는 65세 이상 승객에게 수화물 한 개를 더 허용하거나 정해진 무게보다 더 실을 수 있도록 내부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규정은 홈페이지 깊숙한 곳에 있거나 아예 적혀 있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문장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65세가 넘었는데 수화물 관련해서 어르신 혜택이 있을까요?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정중하게 차분하게 이렇게만 말씀하세요. 그럼 직원이 규정을 다시 확인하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걸 안내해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절대 민폐가 아니라는 겁니다. 괜히 나 때문에 일 번거롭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항공사가 이미 만들어둔 제도이고 여러분은 그 제도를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항공권을 예매하실 때 항공사 고객센터로 전화 한 통만 하셔도 됩니다. 65세 이상인데 수화물 혜택이 있는 요금제가 따로 있나요? 이 질문 하나로 추가 요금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짐만큼이나 어르신들께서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공항 안 이동입니다. 국제선 터미널 생각보다 정말 넓습니다. 체크인하고 보안 검색 지나고 탑승구까지 가는 길 젊은 사람도 숨이 찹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긴 거리를 혼자 참고 걸어가십니다. 중간에 의자에 앉아 쉬었다가 다시 일어나고 또 걷고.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시죠. 나는 아직 걸을 수 있는데 괜히 휠체어 부탁하면 민폐 아니야? 여러분, 이건 아주 큰 오해입니다. 공항에서 제공하는 휠체어, 전동 카트 직원 동행 서비스는 장애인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65세 이상이면 요청만 하면 이용할 수 있는 공식 서비스입니다. 진단서 필요 없습니다. 증명서 필요 없습니다. 단지 말 한마디면 됩니다. 제가 나이가 있어서 오래 걷기가 힘든데 탑승구까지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직원이 바로 안내해 줍니다. 이 서비스의 목적은 편의를 넘어 안전입니다. 공항에서 무리하다가 넘어지거나 컨디션이 급격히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니 절대 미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을 아끼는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이런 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 맞습니다. 어르신이 몰라서가 아니라 아무도 먼저 말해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부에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항공권 요금 할인과 좌석 업그레이드가 동시에 가능한 진짜 골든 타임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아는 사람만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다음 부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항공권 값 그냥 다 내고 계셨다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비행기표 예약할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나는 분명 65세가 넘었는데 왜 비행기표는 늘 정가일까? 지하철도, 영화관도, 박물관도 어르신 할인 있는 대비행기표는 왜 없는 것 같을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행기는 원래 할인 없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십니다. 그런데요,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할인이 없는 게 아니라 눈에 안 보이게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 실제로 많은 항공사들이 65세 이상을 위한 시니어 전용 요금제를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요금제가 가격 비교 사이트나 여행사 앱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정확한 절차를 밟았을 때만 조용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녀나 손주가 대신 예매해 주면서 그냥 일반 성인으로 끊어버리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이때 시니어 할인은 아예 적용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항공권은 가능하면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매하세요. 가격 비교 사이트는 편하지만 시니어 요금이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두 번째, 탑승객 정보 입력할 때 성인이 아니라 경로 또는 시니어 항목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어떤 항공사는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인식되기도 하지만 어떤 곳은 직접 선택해야 합니다. 이 단계를 건너뛰면 시스템은 그냥 일반 성인 요금으로 처리합니다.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시니어 할인 대상자의 7할 이상이 이 혜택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몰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똑같은 비행기를 더 비싸게 탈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싼 표는 좌석이 불편하잖아. 그런데 이 생각 반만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하면 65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무료로 좋은 좌석을 받을 수 있는 시간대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흔히 골든 타임이라고 부릅니다. 그 시간은 언제냐면 비행기 출발 전날 밤 11시부터 당일 새벽 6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 항공사 좌석 시스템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결제되지 않은 좌석, 취소된 예약, 노쇼 승객의 자리들이 다시 풀리는 시간입니다. 그 중에는 원래 돈을 내야 했던 앞줄 좌석, 통로 좌석, 다리 공간이 넓은 자리도 포함됩니다. 이 좌석들을 항공사가 다시 돈 받고 파느냐? 아닙니다. 이 시간대에는 일부 좌석을 우선 배정 대상자에게 무료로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자에 65세 이상 어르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혼자 여행하시거나 짐이 많지 않은 경우 확률은 더 올라갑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출발 전날 밤이나 당일 새벽에 항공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좌석 변경을 한 번만 눌러보세요. 아무것도 안 바뀌어 있을 수도 있지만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이 맞으면 갑자기 좋은 좌석이 선택 가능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절대 특별 회원만 되는 게 아닙니다. 돈을 더 내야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나이 조건과 시간 조건이 맞으면 누릴 수 있는 조용한 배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마디. 이건 운을 시험하는 게 아닙니다. 확률을 올리는 행동입니다. 아는 사람은 시도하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지나갑니다. 여러분은 이제 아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제 다음 부에서는 비행기 안에서 메뉴판에는 없지만 말하면 받을 수 있는 어르신 전용 서비스, 그리고 탑승 직전에 마지막으로 좌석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정말로 여행의 질이 달라집니다. 다음 마지막 5부에서 뵙겠습니다. 이걸 모르면 다음 여행도 똑같이 힘듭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 내가 그동안 괜히 참고 괜히 줄 서고 괜히 돈 더 썼구나. 맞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꼭 짚고 가야 합니다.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도 먼저 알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1. 왜 이런 정보는 항상 숨겨져 있을까? 항공사도 은행도 관공서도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묻지 않으면 말하지 않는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알려줄 의무는 없고, 알려주면 비용이 들고, 모르면 그대로 넘어가 주니까요. 그래서 우선 탑승, 좌석 업그레이드, 수화물 추가, 공항 이동 지원, 시니어 할인, 시니어 할인. 이런 것들은 권리이지만 요청형 권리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복잡하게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65세 이상이면 물어볼 자격이 있다. 민폐 아닙니다. 부탁 아닙니다. 구걸 아닙니다. 정당한 권리 확인입니다. 제가 65세가 넘었는데 가능한 혜택이 있을까요? 이 한 문장은 여러분의 품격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둘째, 말하는 순간 시스템이 움직인다. 아무 말 안 하면 시스템은 그냥 일반 승객으로 처리합니다. 하지만 65세 이상인데요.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직원이 다시 조회하고 숨겨진 메뉴가 열리고 배정 순서가 달라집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셋째, 타이밍이 절반이다 기억하세요. 출발 35시간 전, 전날 밤 11시, 새벽 6시. 탑승 직전 게이트 앞 이 세 구간은 좌석 배려 업그레이드가 가장 많이 풀리는 시간입니다. 3. 다음 여행에서 꼭 이렇게만 하세요. 다음 여행 이 순서대로만 해보세요. 1. 공항 도착 65세 이상인데 우선 탑승 가능할까요? 2. 체크인 시 시니어 좌석 배정이나 혜택 있나요? 3. 짐 부칠 때 수화물 관련 어르신 혜택 있을까요? 4. 이동 힘들 때 탑승구까지 안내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 5. 게이트 앞 혹시 더 편한 좌석 남아있으면 확인 가능할까요? 이 다섯 문장만 기억하셔도 여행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4. 왜 이걸 지금 꼭 알아야 하느냐? 앞으로 더 힘들어집니다. 공항은 더 커지고 시스템은 더 복잡해지고 젊은 사람 기준으로만 바뀝니다. 가만히 있으면 점점 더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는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5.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 여러분은 60년, 70년, 70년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참는 여행이 아니라 누리는 여행을 하셔도 됩니다. 줄 서며 눈치 보는 여행, 당당히 안내받는 여행, 가운데 끼어 앉는 여행, 다리 뻗고 가는 여행. 여러분 아는 만큼 편해집니다. 말한 만큼 달라집니다. 다음 여행에서는 꼭 한 번이라도 오늘 배운 말 중 하나를 입 밖으로 꺼내 보세요. 그 순간 아, 그래서 사람들이 정보를 찾는구나, 찾는구나 느끼시게 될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유익한 영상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조금 더 존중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